819번 문제 볼게요. 다음은 중국의 수학책인 삼법통종에 나온 문제래요. 자, 구미호는 머리가 하나에 꼬리가 9개고 붕조는 머리가 9개에 꼬리가 하나래요. 구미호와 붕조를 우리 안에 넣었더니 머리가 72개에 꼬리가 88개 되었다 했네요. 자, 그럼 구미호를 X마리 있고 붕조가 Y마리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머리는 어때요? 구미호가 한 마리면 머리도 하나죠. 그래서 X. 그리고 붕조는 붕조 한 마리에 머리가 9개니까 9Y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머리가 72개래요. 그럼 꼬리는 어떻게 돼요? 반대로 구미호가 한 마리에 꼬리 9개니까 9X, 붕조는 Y 이렇게 되겠네요. 걔가 88이죠? 자, 이제 얘네 연립해서 풀어봅시다. 위의 식에 양변에 9를 곱해볼게요. 그럼 9x 더하기 81y는 72 곱하기 9 하면 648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꼬리가 9x 더하기 y는 88이었으니까요. 빼봅시다. 얘 없어질 거고요. 80y는 560이 되겠네요. 그럼 0 약분되고요. 8로 약분해주면 얘 7 남죠? 그래서 y가 7, 즉 붕조가 7마리란 뜻이 되겠죠? 그럼 얘가 7이니까 9x 더하기 7은 88이에요. 그럼 9x는 81이고요. X는 9죠. 구하라는 거 구미호 몇 마리인지 물어봤고 우리가 구미호가 x마리라고 놨으니까 구미호는 9마리가 답이 되겠죠.